할렐루야. 자다가 다 깨었죠? 깨었으니까 <laughs> 나왔죠. 같이 주여 믿습니다. 여러분, 성경은 그냥 책이 아니거든요. 성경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그래서 이 말씀을 통해서 변화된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말씀 읽다가 특별히 유명한 분 가운데 종교개혁자 마틴 루터는 평생을 고행하고 신부로 그렇게 살다가 로마서 1장 17절의 말씀, 기록된 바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아, 그렇다. 내가 행함으로 율법을 지킴으로 고행함으로 사는 것이 아니라 믿음으로 산다고 하는 놀라운 진리를 그가 마음속에 깨닫게 되고 드디어 종교개혁을 하게 되는, 그리고 감리교를 시작한 존 웨슬레는 이 루터가 쓴 로마서 주석을 읽다가 또 이분이 회심을 하게 됩니다. 하게 되고, 그리고 특별히 그 사도 바울 다음으로 가는 그 어거스틴, 이 어거스틴이라고 하는 분이 바로 오늘 이 말씀, 로마서 13장 11절부터 이 말씀을 읽고 그가 완전히 변화되는 그런 삶을 살게 되는 역사가 일어나게 되었거든요. 원래 이 어거스틴은 북아프리카 출신으로 이태리에서 살고 있을 때 그의 어머니 모니카가 일찍이 예수님을 믿고 기도하는 어머니고, 그런데 이 아들은 어머니의 그 뜻을 전혀 저버리고 전혀 이상한 마니교라고 하는 이단 종교에 빠지게 됩니다. 마니교라고 하는 종교는 그 인간의 본성은 방탕하다, 타락했다라고 하는 그런 이론을 가지고 있으면서 그렇기 때문에 인간은 타락한 존재고 방탕할 수밖에 없는 존재이기 때문에 죄를 지어도 괜찮다, <laughs> 그런 신앙을 가지고서 어거스틴이 10대 여자와 동거하고 사생아를 낳고 하여튼 별의별 못된 짓을 다 하게 됩니다. 어머니가 그렇게 기도하는데도 어머니 품으로 돌아오지 않고 있습니다. 혹시 여러분 가운데 자녀 위해서 기도하는 분이 많이 계실 거예요. 아, 우리 자녀, 내가 새벽마다 이렇게 기도하는데 벌써 기도한 지가 벌써 10년이 지났는데 아직까지 돌아오지 않고 있는 혹시 그런 자녀 있습니까? 바로 어거스틴 어머니가 그랬습니다.
한 번은 교회에서 새벽에 기도하는데 엉엉 울면서 기도하니까 암브로시우스가 교부가 와서 무슨 일로 그렇게 기도하세요? 내가 아무리 기도해도 우리 자녀가 저렇게 마니교에 빠져서 죄악 가운데 있어서 큰일 납니다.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습니다. 그때 유명한 말씀을 했죠. 기도하는 자녀는 망하지 않습니다. 기도하는 자녀는, 어머니가 아버지가 기도하는 자녀 절대로 망하지 않습니다. 그 유명한 말씀을 하게 되었고 정말로 그렇습니다. 어거스틴이 세상의 방탕과 이런 죄악에 빠지지만 그게 재미가 없잖아요. 그게 평안이 없잖아요. 하나님 떠나서 어디에 평안이 있겠습니까? 하루는 정원에 있는데, 집에 있는데 정원 밖에서 아이들이 노는 것 같은데 무슨 노래소리가 들리는데 그 노래소리 가사가 펴서 읽어라, 펴서 읽어라, Tolle lege, tolle lege, 그런 소리가 들리는 거예요. 그 밖에 나가보니까 아이들도 없어. 근데 계속 그 소리가 들려가지고 자기 앞에는 성경책을 펴게 됐습니다. 펴서 읽으라 그래서 폈더니만 바로 오늘 로마서 13장 11절에 이 말씀이 눈에 딱 들어오게 되는 거예요. 자, 한번 이 말씀을 여러분 다시 한번, 이 어거스틴이 이 말씀을 처음 보았을 때 얼마나 충격을 받았겠습니까? 한번 같이 읽어봅니다. 로마서 13장 11절의 말씀입니다. 제가 먼저 한 절씩 교독해요. 또한 너희가 이 시기를 알거니와 자다가 깰 때가 벌써 되었으니 이는 이제 우리의 구원이 처음 믿을 때보다 가까웠습니다. 12절. 낮에와 같이 단정히 행하고 방탕하거나 술 취하지 말며 음란하거나 호색하지 말며 다투거나 시기하지 말고. 아멘. 다 같이 아멘. 추워도 아멘은 크게 해야 돼요. 다 같이 아멘. 여러분, 성경 읽을 때마다 우리 하나님의 음성을 늘 듣는 귀를 여러분이 늘 열고, 바로 이 어거스틴이 이 말씀 가운데, 여러분이 어거스틴을, 여러분이 신학을 안 해서 잘 모르시지만 사도 바울 다음 가는 위대한 인물이 신학을 정리하고 그분이 바로 어거스틴이거든요. 어거스틴이 바로 이 말씀 듣고 이 말씀을 읽으면서 그때 하나님의 음성을 듣게 되는, 하나님의 레마를 듣게 되는, 그냥 이 말씀 듣고 그는 꿇어 엎드려 가지고 회개하면서 다시 어릴 때 다녔던 교회 생활하고 만났던 그 예수님, 어머니가 믿었던 그 예수님을 다시 만나게 되고 정말 말씀 그대로 자기의 모든 죄악을 다 버리고 변하여 새 사람이 되어서 기독교를 집성하고 복음을 전하는 귀한 삶을 살게 된 것입니다. 우리 성도들도 늘 말씀 읽을 때마다 아, 하나님 오늘 말씀하신다. 오늘 하나님이 내게 말씀하신다. 성경 읽을 때마다 주님 종에게 말씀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말씀이 살았고 운동력이 있어서 오늘 여러분이 말씀 들을 때 우리 심령도 우리의 가정도 새롭게 하는 줄로 믿습니다. 자, 오늘 본문의 말씀 우리가 한번 같이 한 절씩 봐요. 11절에 또한 너희가 이 시기를 알거니와 자다가 깰 때가 벌써 되었으니 이는 이제 우리의 구원이 처음 믿을 때보다 가까웠습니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너희가 이 시기를 알거니와. 여러분 지금 이 시기를 알고 계십니까? 지금이 어떠한 때인지 여러분이 알고 계십니까? 겨울인데요. 아니, 겨울 그런 거 말고 지금이 어떤 시기인지. 여러분 시대를 보면 우리가 이 시대가 지금 얼마나 악하고 주님 오실 날이 얼마 남지 않은 이 악한 시대에 우리가 지금 살고 있는, 정말 자다가 깰 때가 된, 여러분 그렇게 생각되지 않습니까? 오늘 시대를 보면 정말 우리 자녀들, 청소년들의 문제, 이 사회 문제, 전쟁 문제, 이런 불화 문제, 온갖 문제가 지금 계속 일어나고 있는, 우리 믿는 성도들, 하나님 믿는 성도들은 자다가 깰 때가 되었습니다. 이제 깨어야 돼요. 영적으로 여러분 가정이 깨어야지. 여러분 모든 대적도 항상 잠들었을 때 공격하는 거 아시잖아요. 그죠? 여러분 우리나라 6.25 전쟁도 1950년 6월 25일 주일 새벽 4시에 토요일 모두 외방 나가고 모두가 잠들어 있는 그때에 북한 공산군들이 쳐들어오게 되는. 여러분 그래서 마귀 사탄도 항상 잠들어 있는 영혼을 공격하게 되는. 저는 참 안타깝죠. 우리 성도들 가운데 보면 잠들어 있는 영혼들이, 뭐 예를 들면 요즘은 이 관상, 요즘 주일 영어 설교 좀 준비하는 점치는 것도 뭐 그게 뭐 나쁘냐고 한번 해보는 건데, 어? 아니 집사들 가운데 그런 생각하는 영적으로 완전히 잠들어 있는, 죄악에 대해서 전혀 감각이 없는 잠들어 있는 사람들이 얼마나, 정말 새벽에 가정을 위하여 교회를 위하여 지금 깨어서 기도할 때인데도 불구하고 전혀 그냥 잠들어 가지고 뭐가 뭔지 모르는 그런 일들이 너무 많이 있습니다. 요즘 우리 어저께 우리 집사님들이 목사님과 함께 삼성병원 영안실도 다녀왔는데 거기는 그 아들이 20살인데 그 트럭이 와서 부딪혀가지고 그래서 생명을 잃고 그런 사고도 많고, 여러분이 온갖 요즘 뭐 유혹도 얼마나 많은, 우리나라 술 소비가 지금 세계에서 제일로 가고 온갖 음란과 온갖 죄악들이 지금 정치계 보면 이렇게 싸움을 지금 계속하고 있는, 여러분 이 시대를 보란 말이에요. 정치계뿐 아니라 교계에서도 이렇게 싸움하고 분쟁하고 있는 이런 시대 가운데 우리 기도하는 우리 성도들은 이 때가 어느 때인지를 알고 우리 모두가 깨어서 기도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깨어서 기도해야 돼요. 여러분 깨어있으면 절대로 마귀 사탄은 공격할 수가 없습니다. 잠자는 영혼을 공격하게 되는 것이고 넘어지게 되는 것이고, 여러분이 사단의 공격이 들어오면 더 이상 막을 수가 없게 되는 것이거든요. 왜 그렇습니까? 이제 우리의 구원이 처음 믿을 때보다 가까웠음이라고 말씀하고 있는, 모든 역사가들도 종말의 시기가 지금 점점 마지막 때를 향해서 가고 있다고 하는 그런 얘기를 지금 하고 있잖아요. 지금 마지막 12시를 지금 향해서 지금 가고 있다고 하는 것을 얘기하고 있는 이 시대. 우리 인생도 마찬가지잖아요. 이제 마지막을 얼마 앞두고 있는, 점점 마지막의 날을 향해서 다가가고 있는, 저도 나이가 벌써 <laughs> 이제 한 55세가 되고 만으로, 그러고 보면, 아니, 내 얘기를, 나이 얘기를 해버렸네. 그래서 저도 뭐 인생에 지금 중반전을 한참 돌고 이제는 참 돌고 이제 정말 주님의 구원이 제게도 점점 가까워오고, 여러분 보세요. 역사적인 종말은 두 가지거든요. 역사적인 종말, 주님 다시 오는 역사 우주 가운데 오시는 종말도 있지만 개인 실존적인 종말이 있어요. 내 생명이 끝나는 날 주님을 우리 모두는 다 만나게 되는, 오늘 저와 여러분의 삶 가운데도 구원의 날이 점점 가까워오고 있잖아요. 이럴 때일수록 우리 모든 성도들은 늘 깨어서 이 시기를 알고, 아, 지금 이 시대가 어느 시대다 하는 것을 알고 여러분 성도들이 늘 깨어서 기도하고, 여러분이 깨어서 기도하는 가정, 여러분의 파수꾼이 되어서 우리 가정을 지킬 수가 있는 거예요. 가정에 기도하는 성도들이 있으면 하나님이 그 가정 때론 그렇잖아요. 집안에 다 잠들어 있어도 깨어있는 사람이 있으면 하나님이 그 집안을, 사단이 원수마귀가 들어올 수가 없는 것이죠. 여러분들 끝까지 깨어서 우리 가정과 교회와 민족을 지켜나가는 성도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우리 오늘 12절의 말씀 나오죠. 밤이 깊고 낮이 가까웠으니 그러므로 우리가 어둠의 일을 벗고 빛의 갑옷을 입자. 낮이 가까웠으므로 우리는 다 어둠의 일을 벗고 빛의 갑옷을 입자. 특별히 13절의 말씀 다 같이요. 시작. 단정행하고 방탕하거나 술 취하지 말며 음란하거나 호색하지 말며 다투거나 시기하지 말고. 아멘. 다 같이 아멘. 우리 인간은 왜 망해요? 왜 불안해요? 왜 질병이 와요? 결국은 죄로 말미암아 오는 것이거든요. 사단은 항상 온갖 죄악으로 우리를 늘 유혹하고 오늘 본문의 말씀처럼 방탕과 술 취함과 음란과, 오늘 이것이 바로 우리 시대를 지금 얘기하고 있지 않습니까? 지금 더 이상 어떻게 방탕할 수가 있습니까? 술 취하는, 요즘은 뭐 대낮에 식당에 가도 보면 뭐, 대낮에 아니 아침부터 벌써 술이, 아침부터 술 먹고, 점심에 식당 뭐 요즘은 술 마시는 게 뭐 여성들도 술 마시고 또 뭐 포도주 문화라며 또 포도주 한 잔, 두 잔, 세 잔, 포도주도 먹으면 취하는 건데 뭐 그러면서 전부 다 술 취하는 것이 너무 정상적이고 술 안 먹는 사람들이 이상하게 되는 그런 시대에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여러분 지금 얼마나 지금 악한 시대가 지금 와서 술 취하지 말며 음란하거나 호색하지 말며 다투거나 시기하지 말고, 오늘 주님의 말씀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 모든 성도들은 이 시대가 지금 이런 악한 음란하고 온갖 죄악으로 다투고 시기하고 이런 시대에 살고 있지만 우리 믿는 성도들은 깨어서 이런 모든 것들을 다 미워하고, 마치 죄라고 하는 것은 쥐에게는 쥐약과도 같은 것이고, 여러분이 죄의 길로 가게 되면 어느 누구도 이 음란의 길로 가서 방탕의 길로 가서 행복을 찾고 구원을 얻은 사람이 한 사람도 없는데 오늘 사단은 자꾸 우리에게 그렇게 유혹하는 것입니다. 이제는 뭐 믿는 사람들, 소위 뭐 장로님, 목사님들 가운데도 보면 이런 일들이 얼마나 많이 일어나고 있는, 그래도 우리 믿는 성도들, 명성의 가족들은 늘 깨어서 주님께 늘 기도하고 나가고, 할렐루야. 우리가 늘 깨어서 기도하고, 그러나 여러분의 우리 힘으로 이런 음란과 방탕함과 이런 사단의 유혹을 이길 수는 없는 것입니다. 어떻게 이길 수 있나요? 오늘 14절의 말씀이 아주 중요한 요절의 말씀이 됩니다. 14절요. 다 같이 크게 시작. 오직 주 예수 그리스도로 옷 입고 정욕을 위하여 육신의 일을 도모하지 말라. 아멘. 할렐루야. 여러분, 다윗은요, 골리앗과 전쟁할 때 골리앗처럼 그런 갑옷을 입지를 못했습니다. 그는 창도 투구도 제대로 쓰지 못했습니다. 그는 아무것도 없지만 그는 무엇이 있었습니까? 하나님을 믿는 믿음의 갑옷을 입고 예수 그리스도의 갑옷을 입고 나갈 때 그는 골리앗도 무너뜨릴 수가 있게 된 것입니다. 우리 성도 여러분은 여러분의 힘으로 나가면 내가 잘해야지, 잘 믿어야지, 이런 유혹에 넘어가지 말아야지, 다시는 이런 유혹에 빠지지 말아야지, 아무리 여러분이 결심한다고 되는 것이 아니잖아요. 여러분이 많이 해보셨잖아요. 자꾸 넘어지게 되는. 그래서 우리는 이 악한 세상과 사단의 세력과 싸워 승리하는 길은 무엇이냐면 예수 그리스도로 옷 입고, 예수 그리스도의 믿음으로 옷 입고, 말씀으로 옷 입고, 아멘. <laughs> 여러분, 이 새벽에도 우리가 말씀으로 옷 입고 그러는 거예요 지금. 예수 그리스도. 그래서 사단은 골리앗이라고 무서워하고 그러지 않습니다. 사단은 예수 그리스도로 옷 입은 사람, 우리 안에 계신 성령님 보고 두려워하는 거예요. 우리가 무슨 대단한 힘이 있어서, 우리가 무슨 갑옷이 좋아서 사단이 두려워하는 것이 아니고 우리 안에 성령님이 계시기 때문에. 여러분, 그래서 우리 성도들은 늘 예수 그리스도로 옷 입고, 예수 그리스도로 옷 입고 잘 영적으로 여러분이 잘 무장하고 나가고, 그래서 우리가 늘 말씀 읽고 늘 기도하는 것은 무엇이냐면 그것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로 옷 입는 것입니다. <laughs> 그러면 예수 그리스도로 옷 입고 나가게 되면 사단의 세력이 절대로 침범할 수가 없고 유혹하고 넘어뜨릴 수가 없는 것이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늘 예수로 무장. 예수는 강한 성이요 방패와 병기 되시니 큰 환난에서 우리를 구하여 내시리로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예수님은 우리의 무기가 되시고 갑옷이 되시고, 우리 여러분 성도들 함께 빛의 갑옷을 입고 예수 그리스도로 옷 입고 나가게 되면 사단이 유혹하지 못하고. 자, 보세요. 오늘 여러분이 새벽에 기도한다, 예배 드린다, 그런다고 여러분들이 밖에 나가면 뭐 밖에 있는 다니는 사람하고 여러분이 무슨 차이가 있어요? 새벽 기도 갔다 온지 누가 알겠어요? 그죠? 그러나 사단은 알아요. 사단은 안다니까요. 저런 새벽 기도 다녀왔네, 깨어서 기도했네. 그래서 그 가정에 벌벌 떨고 들어가질 못하는 거예요. 기도하는 가정, 그래서 하나님이 평탄하게 하시고 늘 인도해 주신 이유가 어디 있느냐 하면, 사단의 세력이 결국은 세상의 모든 것이 바로 이 사단으로 말미암아 망하게 되고 멸망하고, 사단은 도적질하고 저주하고 죽이는 것인데, 여러분 늘 깨어서 기도하면 사단의 세력이 절대로 우리를 유혹하지 못하고 넘어뜨리지 못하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 모든 성도들은 늘 오늘 이 말씀을 꼭 기억하고, 여러분 이 시대가 점점 너무 모두가 다 술 먹고 방탕하고, <laughs> 목사님 참 너무 옛날 얘기하시네요. 요즘 술 안 먹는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여러분 그래도 우리 성도들은 끝까지 말씀대로 살아야 돼요. 요즘은 아이들도, 여러분 아침에 보면요, 여기 이 밑에 보면 아침에 보면 학생들이, 그것도 여학생들이 와서 담배 피우고, 애들이요 너무너무 안타까워요 보면. 그래서 참 어린 것이 지금부터 담배 피우고 담배를 배웠으면 앞으로 그 인생이 어떻게 되겠어요? 그래서 내가 좀 만나서 얘기하려고 하면 벌써 그냥 도망가가지고 다 도망가버리고 너무 안타까운. 여러분 오늘 어른들이 다 이런 시대를 자꾸 술과 담배와 방탕으로, 그러니까 이제는 초등학생들까지도 이런 음란과 이런 술과 담배에 노출되어가 있는, 우리 성도들은 말씀 읽으면서 단호하게 이 말씀대로 여러분이 살고, 어거스틴처럼 이 말씀 듣고 아멘하고 여러분이 끊을 것은 끊어버리고 우리 가정의 새로운 삶을 시작해야 되지. 이 말씀은 하나님 말씀 우습게 여기고 이 시대의 흐름에 따라 살아가면 결국은 다 사단에 의해서 여러분 온 집안이 다 망하게 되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만 합니다. 이제 우리 모든 성도들은 다 함께 우리 말씀을 하나님의 음성으로 듣고 우리 모두가 어둠의 일을 다 벗어버리고 할렐루야 다 끊고 여러분들이 잘못된 거 다 끊어버리고 이제 주님 안에 새로운 믿음의 삶으로 예수 그리스도로 옷 입고 출발하는 저와 여러분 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14절의 말씀 요절인데요. 우리 한번 어제 요절도 여러분 다 잘 외우셨잖아요. 그죠? 잠언 22장 몇 절이었더라? 4절. 아, 대단합니다. 그죠? 어제는 뭐였어요? 겸손과 여호와를 경외함의 보상은 재물과 영광과 생명이니라. 한 박자 조금 늦게 따라하면 돼요. 여러분 다 할 수 있어요. 자, 오늘은 우리 14절의 말씀 우리 다 함께, 여러분의 힘으로 못 이깁니다. 우리가 잘하려고 하지만 잘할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로 옷 입게 되면 잘하게 돼요. 내가 참아야지 아니야. 참게 돼. 내가 유혹을 이겨야지 아니야. 유혹이 재미가 없어져. 예수 그리스도 옷 입게 되면. 여러분이 이 믿음의 생활을 해야 됩니다. 14절 다 같이 시작. 오직 주 예수 그리스도로 옷 입고 정욕을 위하여 육신의 일을 도모하지 말라. 아멘. 다 고개 들고 시작. 오직 주 예수 그리스도로 옷 입고 정욕을 위하여 육신의 일을 도모하지 말라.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